그게 정말이에요?
예.
세상에 이런 일이. 걔가 진짜로 회장님 아들이란 말이죠? 나 맨 처음에 방송 나올 때부터 봤어요. 어떤 얼빵한 놈인가 했더니 바로 그 놈이었네요.
이놈 저놈 하지 마십시오. 회장님 아드님이십니다.
버릇이 돼서.
일단 이 일은 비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런 것 좀 나도 알아요. Drama 많이 봐서. 나 입 무거워요. 입술 봐요. 썰면 한 접시지.
좋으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신문석 회장님께서 전해주시라고.
돈이에요?
예. 눈치 빠르시네요.
제가 눈치가 99단이에요. 딱 하나 걔가 회장님 아들이란 것만 못 맞췄죠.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3천만 원. 이걸 저 주는 거예요?
예. 이쯤에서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거둬진 은혜에 대한 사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
가만. 그니까 걔는 회장 아들이라서 나 같은 청꽃하고는 안 어울리니까 이쯤에서 헤어져 달라. 이거네요?
아주 정리도 깔끔하게 잘하십니다.
Drama 많이 본 보람이 있네. 걔는, 아니 회장님 아드님은 뭐래요? 물어보나 마나겠죠? 내 눈치가 99단인데 자꾸 감이 떨어지네요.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요. 나 같은 거 떨어져 줘야죠. 저 이 돈 못 받아요. 돈 받을 만한 일 하지도 않았고요.
이건 받으십시오.
필요 없어요. 아니, 필요하지만 안 받을래요. 그리고 이거 걔 핸드폰인데 전해주세요.
걔, 아니 회장님 아드님 돼지고기 숭숭 썰어놓고 보글보글 끓인 김치찌개 제일 좋아해요. 바지궁뎅이 잘 터지니까 거기 한 번씩 더 꼬매서 입히고, 콩 안 좋아하니까 콩밥 주지 말고. 그게, 아니 그분이 딴 건 잘하는데 생선가시를 잘 못 바르더라고요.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렇다니까 잘 발라주고. 또 뭐가 있더라. 갑자기 머릿속이 하얀 게 생각이 잘 안 나네요. 아, 맛있는 것만 먹으면 아싸! 이런 거 하는데 놀라지 마시라고요. 너무 좋아서 그러는 거니까. 그리고 나 같은 거 추억으로도 생각하지 말고 부디 수준 맞는 좋은 여자 만나서 잘 살라고 전해주세요.